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드리운 매우 심각한 징후인 원화가치 급락과 고환율 문제, 그리고 이 사태를 대하는 이재명 정부의 태도를 중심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환율 문제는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국민의 삶, 국가 경쟁력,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에 직결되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사회와 정부, 그리고 언론은 이 문제 앞에서 놀라울 만큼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환율 흐름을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이달 7일 이후 열흘 이상 1,450원 선을 넘어서며 고환율이 굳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후 이달 18일까지 원화 가치는 4.3%나 하락하며 주요국 통화 중 일본 엔화 다음으로 큰 하락 폭을 기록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2021년 이후 무려 5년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오랜 기간 상승하는 것은 단순한 일시적 충격이 아니라 구조적 불안정성이 누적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고환율의 충격은 바로 국민들의 삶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원화 기준 원자재 가격은 5년 전 대비 80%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제 시세 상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율 상승이 비용을 추가적으로 밀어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가와 가스 가격 부담은 기업들에게는 생산비 상승으로, 소비자들에게는 생활물가 상승으로 그대로 전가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4%를 기록하며 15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다시 인플레이션 압력이 거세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소기업들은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중소제조업체들은 대부분 원자재를 수입해 생산합니다. 환율이 오르면 원가가 즉시 높아지지만 완성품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도 없습니다. 지금과 같은 환율 흐름이 지속된다면 많은 기업이 버티지 못하고 시장에서 퇴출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은 환율이 1,450원 이상에서 장기 고착되면 폐업 위험에 놓인 업체가 급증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 투자자금 이탈 문제도 심각합니다. 원화 가치가 흔들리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 증시에 투자할 이유가 줄어들게 됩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얻어도 환차손이 나버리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처럼 환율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외국인 자본이 더 이상 한국을 안전한 투자처로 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간신히 유지되고 있는 주가 3,500선도 만약 외국인 매도가 늘어난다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환율에 영향을 주는 단기적 요인으로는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엔화 약세, 외국인의 국내 주식 대량 매도, 그리고 한미 관세 협상 이후 한국 기업의 대규모 대미 투자가 예고된 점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의 환율 상승은 단기적 요인이 아니라 구조적 요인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과 기관의 해외 투자 규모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국내 외환시장 내 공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이 해외에 보유한 순대외금융자산은 이미 1,500조 원 수준에 달합니다. 이는 해외 투자 증가가 환율 상승의 장기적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경제 전반에 경고등이 켜지고 있음에도 정부의 대응은 상당히 소극적입니다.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은 환율 급등에 대해 시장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는 원론적 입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조정이나 외환시장 안정화 조치 등 구체적인 대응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정부가 아무런 신호도 내놓지 않는다면 시장의 불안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입장에서는 정부가 상황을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으므로 불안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론의 태도도 문제입니다. 지금처럼 환율이 폭등하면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지금의 상황은 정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인가? 과연 준비할 수 없었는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발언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온 국민이 밤을 새고 지금도 다시 그들이 되돌아올까 두려워서 정신과 병원 드나들면서 불안증 겪는 그 수없이 많은 국민들은 아무런 피해자가 아닙니까? 저렇게 환율이 폭등을 해가지고 이 나라 모든 국민들이 재산이 7%씩 날아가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까?
당대표 시절 이재명 대통령은 환율 문제를 강하게 비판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과 대응을 주장했습니다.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환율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던 것도 이 시기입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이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환율 문제에 대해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태도가 크게 다르다는 점에서 국민들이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은 경제 상황이 악화될 때 국가를 안정시키고 시장에 신뢰를 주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환율이 장기적으로 상승하고 물가가 불안정해지는 상황에서 정부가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못한다면 국민 불안은 더 커질 것입니다. 이미 서민들은 식품 가격과 생활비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기업들도 생산비 폭등으로 경영계획조차 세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 문제를 방치한다면 한국 경제는 더 큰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국가 신용등급 하락, 외환보유고 감소, 금리 인상 압박, 가계부채 악화, 경기 침체, 그리고 고용 불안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경고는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지표들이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회 전체가 마치 집단 최면에 걸린 듯 지나치게 조용합니다. 환율과 물가가 오르는데도 분노하지 않고 언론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지 않으며 정부는 대응하지 않는 현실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를 겪고 있지만 위기를 인식하지 못하는 더 큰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다. 경제는 이미 경고음을 울리고 있음에도 정부와 언론은 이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환율 문제를 적극적으로 비판했던 본인의 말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책임 있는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의 삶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